당신 같은 집안 사람이 우리 아들을 만나는 게 말이 돼? 한 여자가 재벌가 어머니 앞에서 모욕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그 어머니는 백화점에서 완전히 뒤바뀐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자신이 무시했던 그 여자가 사실은 오늘은 돈으로 사람을 판단했다가 인생 최대의 굴욕을 당한 한 재벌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서준은 30대 중반의 재벌가 외동아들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 박 여사는 국내 유수 기업의 회장 부인으로 모든 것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관리하는 스타일이었죠. 그녀에게 있어 집안의 격은 무엇보다 중요했고 아들의 결혼은 단순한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가문의 전략이었습니다. 어머니, 소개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서준이 집으로 데려온 여자 수지는 단정한 옷차림에 조용하지만 당당한 분위기를 풍기는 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박 여사의 눈에는 그녀가 입고 있는 브랜드 없는 블라우스, 저렴해 보이는 가방, 화려하지 않은 외모만이 보였죠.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는 수진이라고 합니다. 수진이 정중하게 인사했지만 박 여사의 표정은 싸늘했습니다. 그녀는 아들을 똑바로 쳐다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서준아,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어머니, 수진 씨는 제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1년 넘게 만났고 이제 정식으로 인사드리려고. 박 여사는 서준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냉소를 띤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결혼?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데 이런 식으로. 수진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도 서준 씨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집안보다는 사람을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 말에 박 여사의 눈빛이 더욱 차갑게 변했습니다. 사랑? 좋아. 그럼 묻겠는데 부모님은 뭐 하시는 분들이야? 어떤 회사 다니세요? 집은 어디 살고? 부모님은 작은 가게를 하나 운영하고 계세요. 지방의 작은 도시에서요. 그 순간 박 여사의 입꼬리가 비웃음으로 일그러졌습니다. 작은 가게? 하, 그래. 역시 그렇겠지. 봐도 알겠더라. 어머니, 서준이 소리쳤지만 박 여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수진 씨라고 했나? 솔직히 말할게요. 당신 같은 사람이 우리 아들을 만나는 건 말도 안 돼요. 우리 서준이가 물려받을 재산이 얼마인 줄 알아요? 당신네 가게가 100년 동안 벌어야 할 돈을 우리 아들은 한 달에 용돈으로 받아요. 어머니, 그만하세요. 조용히 해. 이건 어른들 얘기야. 수진 씨 있잖아요. 난 이런 거 정확하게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우리 아들 돈 보고 만나는 거면 원하는 만큼 줄 테니까 깔끔하게 정리해요. 얼마면 돼요? 1억? 2억? 말만 해봐요. 수진의 얼굴이 창백해졌지만 그녀는 목소리를 떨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럴 생각 없어요. 그리고 어머니께서 생각하시는 것과 달리 저는 서준 씨의 돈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 없다고? 하, 정말 웃기네. 그럼 뭐에 관심이 있는데? 우리 아들 얼굴, 성격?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당신 같은 사람들 많이 봤어요. 처음엔 다 사랑이라고 하다가 나중엔 재산 분할 소송이나 하고 그러더라고. 어머니, 정말 그만하세요. 서준이 어머니와 수진 사이에 섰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박 여사는 가방을 집어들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일주일 줄게요. 그 안에 헤어지든지 아니면 우리 집에서 서준이를 포기하든지 선택은 당신이 해요. 아, 참고로 우리 집에서 나가면 서준이는 한 푼도 못 받아요. 그래도 사랑으로 살 수 있겠어요? 박 여사가 나간 후 거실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수진은 조용히 가방을 챙기며 말했습니다. 서준 씨, 미안해요. 나 때문에 어머니와 사이가 나빠지는 건 원치 않아요. 수진아, 잠깐만. 우리 조금 시간을 가져요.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두 사람은 상처만 남긴 채 헤어졌습니다. 서준은 분노와 슬픔에 잠겼고 박 여사는 자신이 옳은 일을 했다고 확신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난 어느 날 박 여사는 친구들과의 모임을 위해 강남의 한 고급 백화점을 찾았습니다. VIP 라운지에서 차를 마시던 중 친구 중 한 명이 새로 출시된 명품 가방을 자랑했죠. 이거 봐요. 이번 시즌 블랙라벨 한정판이에요. 전 세계에 100개밖에 안 나온다는데 제가 운 좋게 구했어요. 박 여사의 눈이 그 가방에 꽂혔습니다. 검은색 가죽에 금장 디테일이 들어간 그 가방은 확실히 고급스러워 보였습니다. 어머, 정말 예쁘네요. 나도 하나 사야겠어요. 아, 근데 이거 아무나 못 사요. 연간 구매액 10억 이상 프라이빗 등급 고객만 살 수 있어요. 10억? 뭐, 그 정도야. 박 여사는 자신감 넘치게 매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이 백화점에서 꽤 많은 돈을 쓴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명품관 5층에 위치한 그 브랜드 매장에 들어서자 직원들이 공손하게 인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고객님. 저기요. 블랙라벨 한정판 가방 있죠? 그거 하나 주세요. 젊은 여성 직원이 난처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고객님, 그 제품은 프라이빗 등급 고객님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 등급? 나도 여기서 많이 샀는데 내 등급 확인해봐요. 직원이 시스템을 확인하더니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고객님은 현재 골드 등급이세요. 프라이빗 등급은 연간 구매액 10억 원 이상이셔야 합니다. 박 여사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뭐라고? 10억이라고? 그게 말이 돼? 나도 여기서 수천만 원은 썼을 텐데. 죄송합니다, 고객님. 규정이 그렇습니다. 규정? 지금 나한테 돈이 없어서 못 판다는 거야? 당장 점장 불러. 박 여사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면서 주변 고객들의 시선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 사람 왜 저래? 돈 없으면 오지를 말든가. 창피하게. 박 여사는 자존심이 무너지는 걸 느꼈지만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더 크게 소리쳤습니다. 지금 나를 무시하는 거야? 내가 누군지 알아? 나는. 바로 그때 점장으로 보이는 중년 남성이 황급히 달려왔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고객님? 당신이 점장이야? 이 직원이 나한테 물건을 안 판대요. 말도 안 되는 규정 들먹이면서. 죄송합니다만 그 제품은 정말로 특별 등급 고객님들만. 특별 등급? 좋아요. 그럼 내가 지금 당장 10억어치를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점장이 난처한 표어로 대답했습니다. 그것도 가능하기는 하지만 연간 누적 금액으로만 인정이 되어서. 박 여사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주변에는 이미 20명 가까운 사람들이 모여서 지켜보고 있었고 누군가는 몰래 핸드폰으로 촬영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말이 돼? 돈 있는 사람한테 안 판다고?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저기요, 잠시만요. 차분하고 품위 있는 목소리가 소란 속에서 들려왔습니다. 사람들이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검은색 tailored 재킷에 심플한 진주 목걸이를 한 여성이 조용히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박 여사는 그 얼굴을 보는 순간 온몸이 굳었습니다. 일주일 전 자신의 집에 왔던 바로 그 여자, 수진이었습니다. 수진은 박 여사를 힐끗 보더니 직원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가방 제가 구매할게요. 그녀가 카드를 내미는 순간 매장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직원의 눈이 커졌고 점장이 황급히 뛰어왔습니다. 부회장님이십니다. 점장이 거의 90도로 허리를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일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VIP 라운지로 모시겠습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냥 여기서 볼게요. 수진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거기에는 부정할 수 없는 권위가 담겨 있었습니다. 박 여사는 입을 떼지 못한 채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었습니다. 부회장, 저 여자가? 직원이 공손하게 가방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물론 가능하십니다. 부회장님, 이쪽으로 오시죠. 하지만 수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제가 이 가방을 사는 건 아니에요. 그녀가 박 여사를 돌아보았습니다. 박 여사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이분께서 원하시는 가방이죠? 이분 명의로 구매해 주세요. 제 등급으로요. 부회장님, 그러시면 괜찮아요. 그렇게 해주세요. 직원이 황급히 처리를 시작했습니다. 박 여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그럴 필요 없어요. 괜찮습니다. 수진이 처음으로 박 여사를 똑바로 쳐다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담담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원하시던 가방 아니세요? 받으세요. 나는 정말 괜찮다니까요. 박 여사의 목소리에 당황함이 역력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더 커졌습니다. 저 사람 아까 그렇게 소란 피우더니 부회장님이 저렇게 해주시는데 왜 저래? 수진은 점장을 불렀습니다. 점장님, 예, 부회장님, 매장에서 이렇게 소란이 있으면 다른 고객분들이 불편해하시잖아요. 앞으로는 좀 더 조용하고 품위 있는 환경을 유지해 주세요. VIP 고객이든 아니든 모든 고객을 존중하되 매장의 품격도 지켜야 합니다. 죄송합니다. 부회장님, 명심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진은 박 여사에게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사람의 가치는 돈으로 매겨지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걸 일주일 전에 배웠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수진은 그렇게 말하고는 조용히 매장을 나갔습니다. 뒤에 남겨진 박 여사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점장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고객님, 가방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필요 없어요. 박 여사는 가방도 자존심도 모두 내던진 채 백화점을 빠져나왔습니다. 뒤에서 들려오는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귓가를 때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박 여사는 곧바로 서재로 들어가 비서에게 전화했습니다. 김 비서, 당장 알아봐. 강북그룹 수진 부회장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알아와. 30분 후 이메일로 받은 보고서를 읽는 박 여사의 손이 떨렸습니다. 강북그룹 부회장 강수진 34세, 서울대 경영학과 수석 졸업, 하버드 MBA, 강북그룹 창업주 강철민 회장의 외동딸, 28세에 부회장 취임, 지난 6년간 그룹 매출 300% 신장, 국내 30대 재벌 서열 15위, 개인 재산 추정액 1조 2천억. 보고서는 계속되었습니다. 수진이 얼마나 뛰어난 경영자인지, 얼마나 존경받는 인물인지, 얼마나 많은 자선사업을 하는지. 작은 가게라고 했잖아. 박 여사의 중얼거림이 허공에 흩어졌습니다. 다시 보고서를 읽어 내려갔습니다. 부모가 운영하는 작은 가게는 전국 500개 매장을 가진 외식 프랜차이즈 본사를 의미하는 것으로 추정됨. 본인은 항상 겸손한 표현을 쓰는 것으로 알려져 있음. 화려함을 싫어하고 실속을 중시, 언론 노출 최소화, 사생활 철저히 보호. 바로 그때 서재 문이 열리고 서준이 들어왔습니다. 어머니, 오늘 백화점에서 무슨 일 있었죠? 박 여사는 아들의 차가운 눈빛을 보고 움찔했습니다. 그게 어떻게 알았니? 수진이한테 연락 왔어요. 어머니께서 곤란한 상황에 계셨다고, 자기가 도와드렸다고. 서준아, 어머니, 수진이가 누군지 이제 아시겠어요? 강북그룹 부회장이에요. 근데 알아요? 수진이는 한 번도 자기 집안 얘기를 자랑한 적이 없어요. 내가 물어봐도 그냥 평범한 집안이라고만 했어요. 왜 그런 중요한 걸 숨긴 거야? 서준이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숨긴 게 아니에요. 수진이는 자기를 있는 그대로 봐주길 원했던 거예요. 강북그룹 부회장이 아니라 그냥 한 사람의 여자로서. 근데 어머니는 그런 수진이를 뭐라고 하셨죠? 돈 보고 만난다고, 원하는 만큼 주겠다고. 박 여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나는 몰랐어. 정말 몰랐다고. 몰랐으면 됐어요? 어머니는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하셨어요. 값비싼 옷을 입지 않았다고, 유명 브랜드 가방을 들지 않았다고, 집안이 화려하지 않다고. 그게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에요? 서준아, 어머니가 잘못했어. 정말 미안하구나. 나한테 사과할 게 아니라 수진이한테 해야죠. 서준이 돌아서려는 순간 박 여사가 물었습니다. 수진 씨는 지금 뭐라고 하니? 더 이상 나를 만나지 않겠대요. 어머니를 힘들게 하고 싶지 않다고. 그리고 어머니께서 결혼을 반대하시면 우리 관계는 불행할 거라고. 자기는 나를 사랑하지만 나를 가족과 떼어놓고 싶지는 않다고 했어요. 그럼 너는? 저는 수진이를 선택할 거예요. 어머니가 반대하시든 말든. 서준아, 어머니, 사람은 돈이 아니라 마음으로 봐야 해요. 그게 제가 수진이한테 배운 거예요. 수진이는 자기보다 훨씬 못한 우리 집안을 무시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줬어요. 박 여사는 그제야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박 여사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백화점에서의 굴욕, 수진의 차분한 눈빛, 아들의 실망한 표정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박 여사는 비서를 통해 수진에게 만남을 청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답은 정중한 거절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부회장님께서는 개인적인 만남은 어렵다고 하십니다. 박 여사는 직접 강북그룹 본사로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프런트에서부터 막혔습니다. 예약이 없으시면 만나뵐 수 없습니다. 나는 서준이 어머니예요. 부회장님과 개인적인 관계가. 죄송합니다. 부회장님께서 예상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업무 시간에는 어떤 개인적인 방문객도 받지 않으신다고요. 결국 박 여사는 편지를 썼습니다. 사과의 편지를. 하지만 그 편지에 대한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서준이 집을 나갔습니다. 어머니, 저 독립할게요. 제 힘으로 살아볼게요. 서준아, 제발. 어머니가 잘못했어. 수진 씨한테 사과할게. 결혼 허락할게. 너무 늦었어요, 어머니. 수진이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그리고 저도요. 저는 어머니의 허락을 받아서 하는 결혼은 원하지 않아요. 수진이와 어머니 둘 다 진심으로 인정하고 존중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그럼 언제? 모르겠어요. 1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 하지만 어머니께서 진짜로 변하실 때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박 여사는 빈집에 홀로 남았습니다. 아들도 며느리감도 자존심도 모두 잃었습니다. 며칠 후 박 여사는 자신이 자주 가던 VIP 모임에 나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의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어머, 박 여사님, 백화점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면서요? SNS에 영상 올라온 거 봤어요. 부회장님이 도와주시던데 어떻게 아시는 사이세요? 박 여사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자신의 굴욕이 이미 소문이 났다는 것을, 그리고 그 모임에서도 더 이상 전처럼 대우받지 못한다는 것을. 돈은 물건을 살 수 있었습니다. 명품 가방도 비싼 보석도 호화로운 집도. 하지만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품격, 신뢰, 진정한 관계, 그리고 아들의 마음. 박 여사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평생 쌓아온 것들이 사실은 모래성과 같았다는 것을, 진짜 중요한 것들을 지키지 못했다는 것을. 6개월이 지났습니다. 박 여사는 조용히 자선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내세우지 않고 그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들, 어려운 환경의 학생들, 소외된 이웃들. 어느 날 박 여사는 한 장학재단 행사에서 수진을 다시 만났습니다. 어머니. 수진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예전의 냉랭함은 없었습니다. 수진 씨, 아니 수진아, 정말 미안하구나. 괜찮아요. 저도 그때 좀 더 솔직했어야 했어요. 아니야, 내가 틀린 게 아니었어. 내가 어떤 집안 사람이든 어떤 위치에 있든 그건 중요하지 않았어. 내가 너를 사람으로 봤어야 했는데. 두 사람 사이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서준이는 잘 지내니? 네. 자기 사업 시작했어요. 잘하고 있어요. 그래, 다행이구나. 어머니, 시간이 필요해요. 저도 서준 씨도 어머니도 천천히 가요. 박 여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진심 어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사람의 가치는 그 사람이 가진 돈이나 지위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사람의 인품, 마음, 그리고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돈은 많은 것을 살 수 있지만 품격과 신뢰 그리고 진정한 관계는 살 수 없습니다. 그것들은 오직 시간과 진심으로만 쌓을 수 있는 것들이죠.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순간 우리는 정말 소중한 것들을 놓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다른 사람을 외모나 직업, 재산으로 판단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오늘 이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작은 깨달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